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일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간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강포가 땅에 충만한지라. 같이 십삼 절 합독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두 혈육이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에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 우리 올해 이천십팔 년 들어서 음, 특별 새벽 예배하는 이 부림절 새벽 예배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첫째 날에는 부림절 특새 첫째 날에는 영의 사람이 되라 라는 겁니다. 영의 사람이 되라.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 육체의 사람인가? 나는 영의 사람인가? 나는 육체의 성도인가? 나는 영의 성도인가? 우리는 한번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는데 육체가 되니까, 쉽게 말해서 육신의 사람이 되니까 영의 사람이 아니고 육신의 사람이 되니까 하나님은 말씀을 합니다. 내가 그들과 영원히 함께하지 아니하리라. 육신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한대요. 그럼 결국은 이 말씀은 음? 심판을 받게 되고 지옥 간다는 결론밖에 안 되는 건 얘기란 말이죠. 내가 영의 사람인가? 영의 사람인가? 그럼 육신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이 육신에 되는 사람, 육체의 사람의 특징은 영적으로는 하나도 생각 안 해요. 육신이 좋아하는 걸 쫓아가요. 음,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육신이 좋으면 그냥 좋은 거예요. 내 마음이 좋으면 그냥 좋은 거예요. 세상이 좋으면 그냥 좋은 거예요. 자기 이익을 따라 육신을 쫓아서 막 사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해도 육신을 위해서 영적인 것을 말, 얘기하지 않고 육신을 위해서 막 그것만 쫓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육신을 쫓아가고 세상을 쫓아가지 말고 예수님을 쫓아갈 수 있는 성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것을 쫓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삼 절에 그들의 연수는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 백이십 년에 대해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백이십 년 후에 홍수를, 홍수로 심판하겠다. 거의 이건 정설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그들의 삶의 연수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제 그 사람의 수명은 백이십 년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랬는데 그거는 뭐 정설이라기보다 어느 하나의 학설입니다. 그런데 그, 그러면 이 홍수가 딱 끝나고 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백이십 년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홍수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갑자기 수명이 줄어들기는 합니다. 육백 년 살고 삼백 년 살고 백칠십 년, 아브라함도 백칠십오 년 살잖아요. 그러니까 수명이 백이십 년의 이 말은 조금, 음, 뭐 주장하는 사람들은 있지만 정확하게는 아니고, 가장 정확한 거는 백이십 년 후에 하나님이 홍수로 다 심판하겠다. 다시 말하면 백이십 년 동안 심판받지 아니할 기회를 줬다. 이것을 에, 에, 뭐라면 마지막 은혜다. 마지막 은혜, 마지막 은혜. 음, 쉽게 말하면 세상 살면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죠. 뭐냐면 부도가 나고 문제가 터져도 예를 들면 어, 대번 그냥 다 정리하는 게 아니고 일단 빨간 딱지를 붙이잖아요. 며칠간 노티스를 줍니다. 기회를 줍니다. 그동안 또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하죠. 똑같이 하나님께서도 심판이라고 하시지만은 백이십 년 동안 기회를 주겠다. 근데 특징이, 특징이 육체의 사람은 백이십 년을 시간을 주든 아니면 십이 년을 시간을 주든 열두 시간을 시간을 주든 아니면 천이백 년이라는 시간을 주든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육체의 사람들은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이면 긴 시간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시간은, 그 시간인데도 돌아오지 않는, 육체의 사람은 절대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저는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면서 영의 사람이 되라. 어떻게 하면 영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운전수와 승객을, 운전수와 승객, 운전수와 승객을 생각을 했습니다. 운전수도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졸음이 옵니다. 승객도 차를 타고 같이 가다 보면 졸음이 옵니다. 근데 특징은 운전수는 졸음이 오면 자기 머리를 집어뜯기도 하고 막 가슴을 두들기도 하고 허벅지를 꼬집기도 하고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사탕을 먹기도 하고 어떻게 막 몸부림을 치면서 운전수는 잠을 깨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승객은 잠이 오면 그냥 퍼잡니다. 잠을 깨우려고 막 몸부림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적인 사람과 육체의 사람의 차이점은 그렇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깨어 있으려고 막 몸부림을 칩니다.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꾸벅꾸벅 졸면서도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나오려고 몸부림을 치고 어떻게든 기도 한번 해보려고 한마디라도 하고 가려고 하다 못해 가지고 어, 교회 와가지고 주님 왔습니다 하고 도장이라도 찍고 가려고 하고 하여튼 이래저래 막 몸부림을 칩니다. 그런데 육체의 사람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퍼져 있는 거하고 운전수와 승객하고 똑같습니다. 뭐를 어디든 저래든 하나님 말씀을 안 듣죠. 우리 한번 하나님 말씀 한번 같이 보시죠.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 응? 아, 죄송합니다. 이 장 오 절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치셨으며. 여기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을 세상에 홍수로 내리치셨다. 의를 전하는, 야, 하나님이 심판 안 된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냐 하면 홍수로 심판한다. 홍수로, 홍수. 홍수로 심판하는데 그 당시 노아 시대까지 홍수가 없었거든요. 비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홍수, 노아, 이 노아 홍수가 있기 전까지는 홍수가 없었어요. 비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홍수를, 비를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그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으로 심판한대요. 쉽게 말하면 그 당시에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홍수라는, 비라는 개념이 머리에 없었던 거예요. 비라는 개념이. 그런데 그걸로 심판을 한대요.
오늘날에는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하도 성도들이 많이 얘기하고 해서 불신자들도 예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재림하신 걸 하실 거라는 머리에 개념이 있잖아요. 그죠? 들었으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는 홍수라는 비라는 걸 한 번도 보지 않았으니까 이 개념이 없는 거예요. 예. 그 개념이 없는데 그걸로 심판한다 그러니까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믿었는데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못 믿은 거예요. 오늘 히브리서 한번 같이 보시죠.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좇는 의인의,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홍수의 홍수, 보지 못했단 말이에요. 홍수를 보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경고하심을 받아서 됐다 이 말이 이루어졌다. 사랑하는 성도님, 불신자들은 육체에 빠진 사람은 하나님 말씀 안 들어요. 노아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의인 노아가 죄인, 죄인 노아지만은 하나님이 그를 의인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하는 노아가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어요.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의인 중에 의인이었어요. 아무리 얘기하고 얘기해도 육체에 빠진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요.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나를 따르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따라갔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하시면서 말씀을 하셔요. 이제 몇 시간 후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예요. 한 열다섯 시간 후면, 음, 열두 시간 후면. 그런데 그 성찬식을 하면서 너희들 중에 한 명이 나를 팔리라 그래요. 근데 누굽니까? 했더니 내가 떡을 주는 자니라. 그래서 떡을 떼어줘요. 가룟 유다가 받아요. 그런데 가룟 유다가 자기가 예수님이 팔 거라고 예수님이 알고 얘기를 해주는데도 회개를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를 않아요.
육체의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 말씀 안 들어요. 특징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좋은 대로, 편한 대로 다 그것만 쫓아가요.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사람이 되려고 애쓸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차를 타고 가는 승객이 아니고 운전수가 되어서 할 수만 있으면 영적인 사람, 신령한 사람, 이 사람이 돼야지 하고 허벅지를 찌르고 가슴을 치고 머리를 흔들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졸리기 좀 운전하다가 졸리기 시작하면 첫 번째 반응이 머리 만지는 겁니다. 자, 이러는 거예요. 예. 그러는데 그래도 안 돼요. 자꾸 깨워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의 사람. 영의 사람은 오늘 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에 보면 노아는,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의인이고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 여기 핵심 키는 하나님과 동행입니다. 의인은, 영적인 사람은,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직장을 가서도 하나님과 동행을 하려고, 누구를 만나도 동행을 하려고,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몸부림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영적인 사람은 신령한 것을 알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신령한 것을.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은사를 얘기해요. 그래서 신령한 것을 알려고 하는 사람, 예, 영적인 것을 알려고 하는 사람. 그래서 세 번째로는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이, 은사 사모. 이 사람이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에요. 따라 한번 해봅시다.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 예, 은사는 세 가지의 은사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우리가 얘기했던 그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오는 아홉 가지 은사죠. 그죠? 지혜와 지식과 믿음과 병고침과 능력과 예언 말씀과 영분별과 방언과 통역과 능력. 이것들은 전부 다 뭐냐면 이 은사를 사모한다라는 것은 이 은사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거예요. 은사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대표적인 은사 중에 오늘날의 은사는 많이들 방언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방언을 가지고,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특, 방언도 여러 종류의 방언이 있는데 오늘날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 방언의 은사는 거의 기도의 은사고 개인의 은사예요. 그래서 그 기도의 은사고 개인의 은사이기 때문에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그 방언을 하면서 특별히 기도를 좀 많이 해야 돼. 다른 사람보다가 열 배는 많이 해야 돼요. 음, 교회를 위해서, 주의 종들을 위해서, 선교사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죽으라고 기도를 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거는 자기 유익을, 그것은 자기의 세상에 내 이거 은사 받았다 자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은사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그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 그러면 그 은사로 나라를 위해서 철야도 해야 돼. 교회를 위해서 철야도 해야 돼. 혼자 앉아가지고 그거 위해서 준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은사는 직분의 은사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끝부분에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전도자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목사겠느냐, 다 능력 행하는 자겠느냐 하시면서 다 다르더라. 은사를 줬는데도 사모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사모하는 사람이 있더라. 예, 집사와 장로와 권사와 이 직분이 하나님의 은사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은사를 사모해가지고 그 은사, 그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게 영의 사람이에요. 영의 사람. 그 다음에 세 번째 은사가 갈라디아서 오 장에 있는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예요. 이게 은사예요. 성령의 열매, 성령의 은사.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충성과 양선과 온유와 절제. 예, 그 열매가 맺어져야, 그 열매를 맺혀야 그게 영의 사람이에요. 이게 없는 사람이 있어요. 십 년, 이십 년을 신앙생활해도 온유하지도 아니하고 절, 충성도 하지 아니하고 절제도 하지 아니하고 막 그래요. 그 앞에 있는, 그럼 당연히 사랑도 부족하고 인내도 부족, 다 부족해요. 아니에요. 이것 위해서 몸부림쳐야 영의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응? 그 다음에 영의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좀 전에 얘기 봤던 것처럼 어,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에 이 말씀에 순종을 해야 돼요. 이 노아가 말씀에 순종하잖아요. 보지도 않았는데, 비도 보지도 않았는데 방주 만들어라. 예, 그 방주 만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는 거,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이 영의 사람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는 노아가 수고를 해요. 무슨 수고를 하냐 하면 방주를 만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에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는 사람이 영의 사람이에요. 예. 아무 그, 어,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은 노아의 말을 듣고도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수고하지 않아요. 방주 안 만들어요. 수고하지 않아요. 왜? 육체니까. 영의 사람이 아니니까 수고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어, 우리가 마지막으로는 영의 사람은 노아처럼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쉽게 말하면 전도와 선교에 하나님 일에 열심을 내는 사람이 영의 사람이에요. 첫 번째, 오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은 오늘 두 가지만 생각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첫째는 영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 육체를 쫓아가지 말고 영적인 것을 쫓아가기 위해서 운전하는 운전수처럼 졸음을 쫓아내기 위해서 몸부림치듯이 우리의 몸은 자연스럽게 육체를 쫓아가려고 몸부림을 쳐요. 그 육체를 쫓아가려고 하는 몸부림에서 영으로 가려고 몸부림칠 수 있는 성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으로 가려고 몸부림을 치죠. 안 그러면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런 거예요. 나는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그냥 조금만 마음을 놓고 조금만 그래도 계속해서 육체로, 이 사망의 몸으로 육체로 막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그래서 나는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킨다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영의 사람. 영적으로 살아가려고 육신을 끊임없이 두들기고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 안 듣고 하나님 말씀 듣고도 수고하지 아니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 이것들을 끊임없이 두들겨서 어, 이, 이, 이 뭡니까? 송곳으로 허벅지를 찔러가면서 어, 잠을 깨고 운전해 가려고 하듯이 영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렇게 몸부림을 치고, 두 번째는 기도의 몸부림을 좀 치시기 바랍니다. 하, 기도를 조금이라도 더 하려고, 일 분이라도 더 하려고, 한 번이라도 십오 초라도 한 번이라도 더 하려고 하, 주님 앞에 몸부림을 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